아, 오늘 말씀은요, 요셉은 세겜에서 형들을 찾다가 그를 도단, 어, 그들이 도단으로 갔다는 말을 듣고 그곳까지 가게 됩니다. 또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그를 죽이기로 꾀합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죽이면 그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어, 확인 한번 해보자. 아, 그 꿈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그러나 루벤, 장자 루벤은 요셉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대신 그를 구덩이에 던지자고 말을 합니다. 이유는 루벤이 다시 그를 구출해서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고 하는 계획이 그 안에 있었지요. 아, 형들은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물 없는 구덩이에 던지게 된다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좀 우리가 한 가지를 살펴볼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요셉의 태도입니다. 아, 요셉의 태도를 좀 볼 수 있는데 특별히 여기에서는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요셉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여기뿐만 아니야, 아니라 그가 종살이를 했을 때도 어, 어떻게 그 집에서 종으로서 삶을 살았는지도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아, 그곳에서도 주인 마음에 들 정도로 최선을 다하는 요셉을 볼 수 있죠. 그가 종으로 있었을 때뿐만 아니라 또 감옥에 있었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역사가 또 사람들에게 보이기도 했기 때문에 어, 보이기도 했지만 아, 그의 평상시의 삶의 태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십이 절부터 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이야기, 어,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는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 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자, 야곱의 아, 아들들이 세겜으로 양을 치러 간 것이죠. 아, 그런데 이 세겜은 어떤 곳이냐면 이전에 아, 디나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였던, 도륙했던 장소입니다. 아, 또 그것 때문에 야곱과 그의 형제들, 어, 그의 자손들이 전부 다 아, 급히 베델로 올라가는 사건을 일으켰던 곳이 세겜이었죠. 아, 아버지로서 당연히 이것이 걱정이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형과 짐승이 잘 있는지를 보고 오라고 명령을 하는 거죠.
자, 요셉의 아버, 요셉이 아버지의 이 명령을 듣고 세겜으로 갑니다. 그런데 찾지 못했어요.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십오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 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여기서 그는 요셉을 얘기합니다. 요셉이 들에서 방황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요셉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도대체 네가 왜 방황하고 무엇을 찾느냐. 그러니까 십육 절에 얘기하기를 내 형을 찾는다고 이야기하죠. 아, 그러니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절에 이야기하기를 그들은 여기서 떠났다. 아, 그리고 내가 그들의 말을 들었더니 도단으로 간다고 하더라. 요셉이 형, 그 형들의 뒤를 따라서 도단으로 가서 그들을 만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지금 야곱이 요셉에게 명령하고 지금 야곱이 살았던 곳이 어디였냐면 헤브론 골짜기입니다. 이 헤브론 골짜기에서 지금 요셉이 어디까지 왔냐면 세겜까지 왔어요. 이 세겜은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거리 감각을 따져서 서울 종로에서 안성 여기까지 시내까지가 몇 킬로냐면 팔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아, 그러니까 서울 종로부터 여기까지보다 더 먼 길을 아, 야곱이 갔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 먼 길을 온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곳에 형들과 가축이 없어서 방황을 해요. 이 정도면 선택을 하게 되겠죠. 다시 돌아갈까? 없는데? 아니면 끝까지 찾아야 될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겠죠. 아, 성격이 나오죠. 건성건성하거나 억지로 하는 사람들은 그냥 하다가 맙니다. 왜냐하면 시늉만 내도 되거든요. 아니요, 시늉이 아니라 분명히 세겜까지 왔어요. 와서 없는데 뭐 어쩔 거겠습니까? 돌아가도 누가 뭘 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어떻게 해요? 수소문하죠. 그리고 삼십 킬로미터 더 떨어진 도단에 있는 형들을 찾아가고 그곳을, 그곳에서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요셉의 특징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요셉은 끝까지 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 할 때도 필요해요. 여러분, 성격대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아, 내가 평상시에 어떤 형태를 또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도 비슷하게 됩니다. 끈질긴 사람은요, 끈질기게 믿습니다. 그러나 대충 하는 사람은 대충 믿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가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까요? 세겜까지 가서도 충분합니다. 그것은 불순종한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환경과 조건 가운데서도 그는 도단까지 찾아가지요. 더한 신앙의 모습, 더한 열심을 보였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신앙생활할 때 어려운 환경과 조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그를 보고 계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가 있을 때는요, 또 잘 될 때는 나름대로 막 열심히 하려고 애쓰고 수고합니다. 뭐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주일도 거룩하게 지키려고 애를 쓰죠. 그러나 정말 그 사람의 신앙이 언제 드러납니까? 진짜 잘 될 때나 아니면 어렵고 힘들 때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 되죠. 힘든 일 생기면 마음 무너지는 분들 계십니다. 믿음이고 또 신앙이고 뭐고 심지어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그러면서 열심을 내지 않을 때가 있죠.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요? 또 다르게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잘 되게 했어요. 또 기도응답 받게 했어요. 그런데 점점 신앙과 멀어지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걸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그 다음 어떻게 하실까요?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을까요? 아니, 거기서 넘어서 더 이상 내가 주나 봐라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을까 뒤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하거나 세상을 살거나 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도 보지만 하나님도 보게 됩니다. 이왕이면 믿음으로 힘들어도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을 감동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부어 주십니다. 모세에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마지막 설교를 합니다. 그게 신명기의 내용이죠. 신명기 마지막에 보면 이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당부를 합니다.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니 그런즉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너 거기 가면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을 가면 반드시 그것을 얻을 텐데 그곳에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지켜 행하기를 바란다.
여기서 새 번역으로 얘기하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는 목숨을 다하고 라고 번역을 했어요. 이 말은요, 목숨 다하도록 신앙생활 정말 제대로 하기를 바란다. 정말 주님 말씀을 그렇게 목숨과 맞바꿀 정도로 지키기를 바란다. 이렇게 당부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지키는 자를 얼마나 복되다고 하실까요? 솔로몬이요, 일천번제를 드리고 난 뒤에 꿈을 꿉니다. 하나님께서 꿈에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너무 감동이 된 거죠. 일천번제를 드렸으니까요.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요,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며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다윗과 같이 어, 너는 내 길을 행하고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그것들을 다 그대로 순종하면 그러면 내 날을 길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 말은요, 네 인생에 정말 하나님 내 명령 순례 정말 지키기를 애쓰고 힘쓰는 그 모습 보면 내가 너의 날을 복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영상을 보는 귀한 성도 여러분, 힘들어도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감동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존중하고 또 그 사람을 누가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죠. 힘들어도 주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 그리고 더한 열심으로 행하는 사람, 하나님이 감동하시고요. 그런 사람에게 복을 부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복을 누리는 축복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